자, 말씀을 이렇게 아침에 대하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하는 생각이 아마 여러분들도 드실 것입니다. 그렇죠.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리는 없습니다. 뭔가 오히려 내가 늘 알고 있는 말씀 같으면 그저 그러려니 하는데 이렇게 하셔야 되는가 싶은 그런 말씀이 내게 다가오면 도대체 하나님이 무슨 마음을 갖고 계시길래, 무슨 뜻이 있으시길래, 무슨 의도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러하지만은 오늘 이 아침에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뭔가 하나님께서 전해주시고자 하시는 뭔가가 있는데 말이죠. 어렴풋이 짐작은 갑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써 그 오랜 세월 동안 제사를 지냅니다. 그리고 짐승을 제물로 죽여서 그 피를 제단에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속죄함을 받아요. 다 알고 있잖아요. 이제는 그냥 피만 봐도 아니면 소만 봐도 아, 제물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또다시 우리에게 또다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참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고요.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우리가 마치 이 말씀을 듣지 않은 사람처럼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큰 벌을 받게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심정을 마음속에 좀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왜 이렇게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데리고 와라 그럽니다. 붉은 암송아지가 있기는 있답니다. 근데 이게 보통 암송아지가 아니죠. 글쎄요, 뭐 한 수천 마리 있으면 그 중에 한두 마리가 있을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참 희한하게 암소인데 말이죠. 암송아지인데 아주 그냥 틀이 빨갛답니다. 하나님이 그 제물을 찾으셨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쩔 수 없어요. 제사장이든 백성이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다 하나님 앞에 성전에 들어와서도 그러하고 성전 바깥에서도 그러하고 하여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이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이 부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온전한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정하게 될 때에 그 부정한 죄를 씻기 위해서, 그렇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제사를 드리면서도 우리가 속죄함을 받지만 그것도 부족해요. 내가 모든 그 우리의 삶 속에서 또다시 내가 마음으로, 내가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부정하게 되는 이런 일들을 주님 앞에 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어찌하든지 마치 예수님께서 얘들아 괜찮다, 네 발에 어떤 흙이 묻었든지 뭐 똥이 묻었든 흙이 묻었든 그것이 얼마나 많이 묻었든 작게 묻었든 관계없이 너의 발을 내게로 가져와라. 그러면서 주님은 친히 우리의 허물을 씻어주지 않습니까? 아이고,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그렇게 힘들게 해드립니까? 뭐 베드로처럼 말이죠. 나는 못 갑니다. 아니, 내 더러운 발 내가 갖고 있어야지, 내가 씻어야지, 내가 이걸 예수님한테 씻어달라고 어떻게 내 발을 내밉니까? 나는 절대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도 갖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발 씻는 거 힘든 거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발이 깨끗하여지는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발이 예수님의 손으로 예수님께서 친히 그 대야의 물로 수건으로 해서 씻어주지 아니하면 더러운 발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께 와서 아무리 예수님이 힘들다 하더라도 그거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내게 와서 씻음을 받아라. 누구든지 그 발을 나한테 주라. 내가 다 씻어주겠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아, 여기에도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의 죄와 허물을 어떻게 하든지 씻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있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뭔가? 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쁨이 뭔가? 그것은 그들의 죄를 흰눈같이, 먹보다도 더 검은 우리의 이 죄를 하나님이 흰눈같이 씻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일이다 하는 거죠. 근데 참 신기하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이죠. 아마 여러분도 아실 것입니다. 옛날에 왜 제가 어릴 때도 가끔 그런 걸 봤는데, 이 동네 가면 냄비 닦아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예전에 옛날에 뭐 냄비 닦고 또 음식 하다가 새까맣게 탠 냄비 닦아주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우리 집에서도 어머님들이 그 냄비를 닦을 때, 요즘이야 뭐 아주 뭐 좋은 약들이 많지만 옛날에 뭐 가지고 닦았죠? 보통 냄비가 타면 약이 없습니다. 그렇죠? 뭐 가지고 닦아야 됩니까? 그렇죠. <laughs> 이야, 역시 아시네요. 네. 재, 연탄재 같은 거, 그런 거 가지고 막 그 지푸라기에다가 이렇게 섞어가지고 말이죠. 팍 문대면 정말로 그게 사라진다고요. 참 옛날의 추억의 이야기지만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참 신기하다. 아니, 왜 해필이면 재입니까? 재를 가지고 왜 닦아요? 근데 그 재를 가지고 닦으면 잘 지니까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붉은 암송아지 가지고 와서 그거를 그대로 태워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재로 만들라는 거예요. 그 암송아지 말이죠. 그 암송아지를 다 태워가지고 완전히 화장을 시켜서 재만 남는, 뭐 재가 얼마나 남겠습니까? 근데 그 재가 너무 귀하다는 거지. 너희가 부정한 일을 당했을 때, 오늘 여기 보면 시체를 만지게 되었을 때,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것뿐이겠어요? 얼마나 우리가 부정하게 되는 일들이 많아요. 세상 살다 보면 온갖 그 더러운 것 다 밟고 만지고 그냥 우리가 하여튼 우리 자신이 부정하게 될 때가 있다 이 말이죠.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바로 그 재를 물에 타서 그 물로 씻는 것입니다. 그 물을 먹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이 재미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야, 참 하나님께서 참 신기해요. 여러분, 가끔 뭐 저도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만은 이 속이 안 좋다거나 뭔가 배가 아프다거나 뭐 식중독에 걸렸다든가 뭐 그럴 때 우리가 뭘 먹죠? 재를 먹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약국에 가면 이 재, 영어로 하면 차콜이잖아요. 차콜을 캡슐에 넣은 차콜을 팔죠. 그 재를 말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소독하기 위해서 방 안에 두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 새까만 그걸 뭐 그것도 뭐 재 중에도 뭘 가지고 만드는지는 몰라도 뭐 어떤 재는 그게 효력이 좋아가지고서 방 안에 놔두면 하여튼 방 안에 있는 모든 그 병균들이나 뭐 하여튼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한다고. 실제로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실제로 왜 자동차에다가 재를 두시는 분도 있죠. 그러면 그게 아주 이걸 이렇게 정화시킨다고. 실제로 그렇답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 차콜을 먹으면 말이죠. 그 재를 먹으면 우리 몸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다 씻어내는 역할을 한답니다. 참 신기하죠. 재가 그렇게 효과가 있네요. 정말로. 우리 예수님이 재였습니다. 우리가 주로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전할 때에 이런 말씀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산에서 불이 나면, 불이 났을 때에 피해야 하는 곳이 어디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산에서 불이 났습니다. 막 불에 타여 있습니다. 그냥 쉬운 예입니다만 이미 다 타버리고 없는 곳에, 재만 남아있는 곳에 거기가 있으면 이 불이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의 죄로 인하여 예수님이 대신 심판을 받았잖아요. 얼마나 그 엄청난 심판을 받아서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자리는 완전히 다 재가 되고 말았어요. 거기에는 살아있는 나무 한 그루가 없어요. 완전히 새까만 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 재가 되어버린 그곳에는 절대로 불이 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 앞으로 가는 것입니까? 그곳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부어졌기 때문에 그곳에 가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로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얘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모든 죄를 흰눈같이 다 용서하기 위하여 내가 너희의 죄를 지고 하나님께 심판을 이미 받았느니라. 내게로 오라. 그렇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게로 와서 나의 안식 안에, 나의 날개 안에, 나의 품 안에, 내 안에 거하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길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민수기 19장 말씀에서 하나님이 붉은 암송아지를 찾았습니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무슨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해필이면 붉은 암송아지라고 했을까? 그래서 마음속에 생각나는 것은 피로 물든 우리 주님의 그 모습, 아마 그 모습이 이 제물들 중에서도 새빨간 털을 가지고 붉게 보이는 그 암송아지처럼 아마 하나님은 보셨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주님의 모습을 닮은 붉은 암송아지를 데리고 와라. 그리고 그 암송아지를 불로 태워라. 그 재를 가지고 너희가 부정함을 만날 때마다, 너희가 부정해질 때마다 그 재를 태운 물을 마셔라. 그것으로 너희를 정하게 하라.
오직 한 가지의 메시지, 우리를 죄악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시고 깨끗게 하는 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것이 길이다, 이것이 진리이다, 이것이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오직 예수, 나를 위하여 죄가 되도록 심판받으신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죄 없게 하시고 우리 약한 죄를 씻어주시기를 원하시며 우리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 간절한 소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간절한 뜻이 오늘 이 말씀 속에도 담겨 있음을 깨닫습니다. 붉은 암송아지를 데리고 오라. 그 암송아지를 태워서 그 태운 재로 너희의 부정함을 씻으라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서 이미 하나님은 십자가의 피투성이가 되어 우리를 위하여 제물 되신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많은 은혜를 입고 놀라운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예비하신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간지도 어느덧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죄인일 수밖에 없고, 여전히 부정할 수밖에 없고, 여전히 그들의 심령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는 정말 악한 것들로 가득 찬 그런 인생인 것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오직 너희를 깨끗게 하는 길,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길은 나의 아들 예수가 너희를 위하여 피 흘려 죽는 길밖에는 없음을 하나님은 아셨고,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간절한 심정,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이 귀한 메시지가 우리의 심령에 깊이 깊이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새 또 한 주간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만나게 될 그날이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신의 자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부정함에서 깨끗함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